예수님, 예, 설들 잘 세셨다니 반갑고 또 이제 어, 하느님의 축복 속에 올 한 해 어, 더욱더 건강하고 또 멋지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아멘 안 하시는 분은 여전히 깜깜하고 여러분들은 복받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이번 주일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지난 설 때도 이건 곧바로 아멘이라고 대답 잘하는 사람에게 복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 개신교 목사들이 얘기할 때 너무 많은 것들을 아멘 아멘 하는 것은 주접을 떠는 거고, 정말 덕담이나 좋은 얘기 끝에는 빨리 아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그 복이 다 몰려갑니다. 옳소라는 말, 지난번 제가 소를 잘 키우라 올해 신축년에 옳소, 잘했소, 알았소, 졌소, 내가 졌소, 고맙소, 웃소, 스마일소, 웃소 이런 거를 여섯 잘 키우시면 어, 좋겠다는 얘기를 드렸으니 오늘도 그거는 유효합니다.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툭 던졌습니다. 그리고 또 소에게는 늘 좋은 덕목이 많이 따라다닙니다. 뭐 성실하다든지 근면하고 인내심이 많고 겸손하고 희생적이고 우직하고 헌신적이고 이런 좋은 이미지들을 올 한 해 잘 살아내서 정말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우리 신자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 이제 조금 좀 나아지시네. 이제. 오늘 주제는, 강론의 주제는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도 바울의 얘기입니다. 고린도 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즉 고린도 전서 시월의 마지막 밤입니다. 외우기 좋습니다. 고린도 전서 몇 장 몇 절이요? 십 장 삼십일 절, 시월의 마지막 밤이라니까 시월 삼십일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유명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자, 이제 우리가 올 한 해 동안 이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제가 처음 우리 본당에 와서 이제 건배사나 회식 때 등등 어, 앞에 뭐라고 짧게 얘기하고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어리둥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 성서 기절을 좋아도 할 뿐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자꾸 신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뭘 하신, 하실 때 건배사를 하거나 누구 앞에 얘기를 하게 될 때 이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고 말할 수 있다면 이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작은 의미에서. 자, 오늘 구약시대의 악성 피부병, 즉 오늘 일독서의 내용을 짧게 핵심적으로 연-, 복음과 연결시키면 구약시대에는 의술이 발달된 것도 아니고 집단으로 좁은 공간에서 밀집된 삶을 사는 뭐 유목민들이라든지 이런 생활이기 때문에 누가 하나 전염병이 생기면 순식간에 퍼져버립니다. 그래서 이 살갗에 부스럼이나 습진이나 얼룩 등이 있으면 이건 일단 전염병으로 의심하는 거고, 또 특히 악성 피부병은 머리에 부스럼이 나고 뭐 물로 터지고 하면 대부분 나병으로 의심했기 때문에, 나병, 문둥병으로 의심했기 때문에 아론 사제나 그의 아들 사제에게 가서 보여라. 그러면 사제가 그걸 보고 아, 이건 뭐 심상치 않다 그러면 부정한 사람이다 라고 판정을 내리면, 즉 부정선언입니다. 부정선언을 하면 그 사람은 이제 공동체에 함께 머물 수 없는 그야말로 죄인 아닌 죄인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부정한 사람은 진영 밖에 자리 잡고 혼자 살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만약 어디 몸에 뭐 부스러기가 나거나 알레르기가 났다, 식중독, 지금 같으면 의술이 발달되니까 뭐 다양하게 원인을 규명되겠지만 옛날엔 그런 의술이 없으니 일단 의심이 되면 사제가 보고 넌 부정한 사람이다, 너 바깥에 가 라고 하면 그걸로 그 사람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겁니다. 사형 선고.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죽든지 말든지 네가 혼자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이 있어서 그나마 뭐 챙겨주면 뭐라도 얻어먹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흙을 파먹든지 뱀을 잡아먹든지 그러다가 그냥 죽으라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무서운 선언입니까? 그러니 사람들 속에 올 때는 나는 부정한 사람이요, 부정한 사람이요 소리를 쳐야 됩니다. 그래야 정상적인 사람이 보고 피하든지 못 오게 하든지, 그래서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는 겁니다. 왜 여기 왔냐고. 공동체 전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 희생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강제로 격리시키고 고립시키는 것이죠. 지금 우리도 뭐 코로나로 잘못되면 이 주간 격리하고 하는 것과 똑같은 일시적인 강제이고 강제 분리고 일시적인 차별이고 격리고 비인간적인 환경 속에 두는 것을 대를 위한 소수의 희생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이 전통은 연장선상에 있었고, 오늘 나병 환자는 정말 사람들 속에 어떻게 뚫고 들어오는지 모르지만 어쩌면 반은 목숨을 걸고 들어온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한번 청해봐야 되겠다고. 그 접근조차 쉽지 않았던 그 시대에 오늘 어떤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 부정한 사람에게 대시며, 그러니까 보통 나병이면 다들 피해가야 정상인데 예수님은 그 나병의 손을 대시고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깨끗하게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해져라. 그래서 말씀으로 그 나병 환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치유를 받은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은 곧 돌려보내시며 당부하셨다라고 보면 되어 있습니다. 돌려보내시다. <clears throat> 내가 추방당한, 쫓겨난 그 공동체로 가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단 절차가 있는 거예요, 절차가. 그런데 이 사람은 너무 좋은 나머지 그냥 떠버리고 다닌 겁니다. 예수님이 당부한 것은 다른 모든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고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모세가 정한 예물을 바치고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렇게 예수님은 당부를 했는데 이 나병 환자는 너무 그냥 신난 거죠. 그러니 주책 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여기저기 동네방네 떠벌리고 다닌 겁니다. 부정선언을 한 사제에게 가서 깨끗해진 선언을 받아야만 정상적인 공동체로 돌아갈 수 있는 절차를 밟는 건데, 깨끗해진 선언을 사제가 해야 되는데 지 스스로 신나서 돌아다니면서 나병이 나았다고 했으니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과 능력으로 나병을 치유해 주셨는데 뭐 그 어떤 사제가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나병을 낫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만한 능력을 가진 예수님도 당시의 관행과 관습과 절차와 율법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걸 중시하기 때문에 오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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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을 했는데 그 사람은 그냥 너무너무 좋아서 돌아다니면서 설치고 다닌 겁니다. 자기 딴에는 좋은 의미로 했는지 모르지만 본의 아니게 결국 예수님이 곤경에 빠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공동체 가족들, 쫓겨난 그 구성원들에게 정상적인 선언을 받고 돌려, 돌려 보내시려고 한 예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너무 신나서 이래저래 펄펄 뛰어다녔던 그 사람. 오늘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들도 본의 아니게 내 뜻과는 다르게 경솔하게 잘 모르고 툭툭 내뱉고 이런 이런 무지함 때문에 본의 아니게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린 적은 없는지, 하느님을 난처하게 만드는 적은 없는지, 이건 우리 돌아봐야 될 부분입니다. 오늘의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의 그 깊은 마음도 헤아리지 못한 채 왜 제 기도를 안 들어주냐고 서운하다고 삐딱하게 구는 적은 없는지, 바로 이런 부분들이 진정한 하느님의 영광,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는 신중함이 필요하고 올바른 지식이 필요하고 올바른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규칙과 절차와 관행과 지켜야 될 교회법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 한 신앙인으로서 하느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다시 한번 추스려 보아야 하겠습니다. 말은 신자라고 말하면서 좋을 때는 뭐 무한정 좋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좋은 결과가 오면 내가 다 잘난 것처럼 앞세워버리고 하느님께는 영광 돌리는 것조차 잊어버리고 마는 우리들. 또 내가 원하는 이런저런 기도나 이런저런 응답이 없다면 하느님께서는 그 오늘 사도 바울의 얘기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뭐, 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위하여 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좋은 끝에는 좋은 결과는 내가 가로채고 안 좋은 것은 하느님께 떠미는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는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같은 신앙인으로서 다양한 형태의 사람들을 고립시키고 격리하고 차별하고 색안경 낀 마음들을 조심하고 경계하고 벗겨내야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로 격리자로 때로는 이런저런 이유로 고통받고 이제 벗어난 사람들까지도 더럽게 생각하고 무섭게 생각하고 피하고 우리 공동체나 아니면 우리 내 가까이 안 오기를 바란다면 이건 뭔가 문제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본래의 자리로, 원래의 제자리로 돌려놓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나병 환자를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또한 우리 신앙인들은 어떤 일을 하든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애쓰는 한 해, 하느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한 해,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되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